안녕하세요. 불범TV 구독자 여러분. 벌써 오늘이 7월 25일 목요일이네요. 어제 월요일 같았는데 벌써 목요일까지 달려왔네요. 또 오늘 지나고 내일 지나면 또 연휴가 시작되는 또 한 주가 되겠네요. 7월 25일 하면 이제 보통 휴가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된다라고 봐야 되겠죠. 요번 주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 빨리 가시는 분들은 이제 휴가들 많이 가게 되겠네요. 제일 이거 휴가 많이 가는 날짜를 보면 뭐 8월 1일부터 8월 4일, 8월 5일 그 사이인데, 이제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더워지니까. 그리고 또 며칠 동안 계속 장마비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죠. 비가 오면은 그냥 양동이로 갖다 붓는 것 같아요. 그냥 갖다 그냥 국직성으로다가 막 어떤 데는 또 괜찮고 어떤 데는 또 그냥 갖다 부어서 앞이 안 보일 정도로다가 굉장히 힘들었는데 오늘은 날씨가 화창하네요. 이따 오후에는 또 모르겠죠. 요새 뭐 날씨가 뭐 변덕스러우니까 오후에는 모르겠는데 지금 현재로 봐서는 날씨도 맑고 햇빛도 쨍하니 깨끗하고 좋으네요. 또 오늘도 불범TV는 또 생존을 위해서 이렇게 차에 나와서 이렇게 아침 문안 그 인사 방송을 합니다. 이제 이 방송을 끝나는 대로 또 시동도 켜고 준비해서 이렇게 오늘의 또 일과를 또 어떤 성적을 낼지는 모르겠지만 그때 요새 손님이 너무 없긴 없어요. 그렇지만 그래도 뭐 나름대로 또 없으면 없는 대로 있으면 있는 대로 또 이렇게 하는 게 세상 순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자, 오늘도 힘차게 하루를 시작할 것을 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힘차게 하루를 시작해야 하루가 더 즐거운 거 아니겠어요? 시간이라는 게 다 그렇잖아요. 어떤 똑같은 시간에 생활하고 있잖아요. 사람들마다 전부 다. 그렇지만 쓰임새가 다 틀리죠. 똑같은 시간을 활용하고 살면서도 한 시간을 일을 하든 한 시간을 뭐 이렇게 보내든 힘들게 그 한 시간을 보내는 분도 있고, 한 시간이 너무 짧게 그냥 쉽게 그냥 바람같이 이렇게 지나가는 시간을 쓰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어차피 귀한 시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오늘도 보람있게 좋은 시간을 보람있게 효과적으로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불범TV는 출발합니다만 출발하기 전에 또 택시 기사를 위해서 만들어진 노래 택시 기사, 또 이 노래를 들어야 또 아침 힘이 나고 택시 기사의 그 자부심이 또 생기는 것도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노래를 한번 듣고 한 곡 듣고 또 이렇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작사 김정훈 작사의 작곡 최강산 작곡의 노래 김정훈 씨가 불렀습니다. 택시 운전사. 이건 또 제가 또 이게 편집을 해서 이 만드는 영상이니까 또 이 택시 운전사에 닿게 이렇게 촬영을 택시로 가면서 촬영한 겁니다. 이게 그렇기 때문에 또 나름대로 또 괜찮은 것 같아요.
나는야 택시 운전사, 손님을 모시고 오늘 또 달린다. 어디를 가든지 반가운 손님, 내 청춘 바쳤다 택시에 묻었다. 웃으며 즐겁게 하루를 보내자. 오늘 또 안전속도 지키며 달리는 나는야 친절한 택시 운전사. 나는야 행복한 택시 운전사. 나는야 택시 운전사, 손님을 모시고 오늘 또 달린다. 어디를 가든지 반가운 손님, 내 청춘 바쳤다 택시에 묻었다. 웃으며 즐겁게 하루를 보내자. 오늘 또 안전속도 지키며 달리는 나는야 친절한 택시 운전사. 나는야 행복한 택시 운전사. 어디를 가든지 반가운 손님, 내 청춘 바쳤다 택시에 묻었다. 웃으며 즐겁게 하루를 보내자. 오늘 안전속도 지키며 달리는 나는야 친절한 택시 운전사. 나는야 행복한 택시 운전사. 나는야 행복한 택시 운전사.
이렇게 해서 7월 25일 오늘 중복이죠. 중복인데 날씨가 상당히 낮에는 후덥지근하게 참 더웠습니다. 근데 지금 비가 약간씩 오네요. 그래도 나름대로 오늘은 성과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 또 얼마 찍었는지 한번 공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키로수가 이거는 이제 이 금액 찍은 키로수입니다. 그 공차거리 빼놓고요. 134.9km 뛰었네요. 그러면은 요금이 얼마인가 한번 보겠습니다. 궁금하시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콜은 19콜 잡았고요. 얼마인가? 자, 짜자잔 공개합니다. 20만 4,100원입니다. 야, 이거 뭐, 불범TV도 이거 대단하네, 이거. 이렇게 그냥 그 일 없는 그 요새 휴가철에 또 방학철에 20만 4천원을 찍었네요. 대단히 이 정도면 성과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사실 오늘 이렇게 잘 뭐랄까 안 돼도 평상시 금액이 이 정도는 돼야 맞는 것이에요. 안 되는 날 20만 이상 찍고 좀 되는 날은 그 이상 찍어야 되는데, 지금 잘 되는 날이 지금 이 정도 금액이면 너무 수입이 안 좋은 거죠. 왜 그러냐? 시흥 인구가 49만 8천이란 말이에요. 요 50만이 좀 못 되는데 한 2,000명 정도가 부족한데, 그러면 시흥시 택시 대수가 지금 1090대란 말이에요. 1090대면 요걸 나누기로 한번 했을 때 대당 약 한 450명 커버하는 거예요. 근데 이 시흥시하고 안산하고 광명하고 부천하고 봤을 때 여긴 지금 시흥시는 이렇게 껴있는 시잖아요. 다 조금 나가면 안산이고 조금 더 한쪽으로 나가면 광명이고 부천이고 인천이고 그런데, 지금 여기 인구로 다 봐서는 한 대당 456명 커버를 한다고 하면은 굉장히 조건이 좋은 조건이에요. 다른 시에 비교하면은. 그러면은 이 금액이 사실 많은 금액은 아닌 거죠. 자, 안산을 한번 비교해 보자고요. 안산에는 2087대예요. 2087대. 예, 그리고 인구는 62만 5,274명입니다. 우리나라, 우리 저 시흥시보다 상당히 많죠. 그런데다가 저 차 대수도 상당히 많고요. 그런다고 하면은 여기에는 대당 299명 커버를 하는 거거든요. 그럼 우리는 지금 배 이상 인구를 가지고 있거든요. 커버할 수 있는 금액이. 그러면 안산이나 이런 데보다 수입이 좋아야 되겠죠. 물론 시흥시는 부재가 없으니까 그런 조금 차이는 있겠지만, 그래도 안산이 하고의 그 인구를 비교해 보면 시흥시가 수입이 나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볼 때는 안산보다 수입이 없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 안산에는 지금 저 난방 가격이 1억 7천 가잖아요. 시흥은 1억 5천. 그건 뭔 뜻 하겠습니까? 그만큼 수입이 작다는 얘기죠. 그러면 부천 한번 보자고요. 부천은 2484대입니다. 대수가. 그러면 시흥시보다는 더블 정도가 많다는 얘기죠. 인구는 77만 4,474명. 그러면 여기는 또 대수로 따지면은 그 몇 명 커버하게 되느냐? 2000, 그러니까 여기가 한 대당 몇 명 커버하게 되나요? 대당 한 240명 정도 커버하게 되나요? 그렇게 되겠네요. 248, 그렇게 40명 정도 커버하게 되겠네요. 그러면 부천 같은 데는 뭐 부재가 있으니까, 그렇다고 뭐 차가 지금 2400대가 넘는데, 그러면 반 정도 봤을 때 우리 시흥시 대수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일하는 대수가. 만약에 부재를 한다라고 하면은, 다시 이제 부활을 한다고 했을 때 부재가 있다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시흥시가 조건이 좋단 시보다는 상당히 좋은 조건인데도 불구하고 수입이 이렇게 작습니다. 광명을 한번 보자고요. 광명은 27만인가요? 27만 정도 되네, 인구가. 그런데다가 여기도 2000대가 넘네. 2400대 정도가 되는데, 그런 거 보면 어떻게 보면 시흥시가 입지 조건은 상당히 좋은 편이에요. 근데 손님이 좀 없어서 그렇죠. 그죠? 이제 앞으로 시흥시가 좀 더 나아질 수도 있어요. 이제 차가 더 많이 늘어나지만 않게만 해준다면, 이 상태에서만 유지만 하면은 이제 50만이 금방 코앞에 나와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또 시흥시는 땅덩어리가 커갖고 무한 개발이 될 수 있는 지역입니다, 여기가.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인구는 가면 갈수록 늘어날 인구니까, 지금 우리 시흥시가 1090대란 말이에요. 1090대를 계속 유지하고 한다라고 하면 아파 시흥시 우리가 수입도 좀 괜찮아지고, 수입도 좀 괜찮아지다 보면 뭐가 있습니까? 난방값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뭐 2억이 넘는 그 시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도 여기는 안산보다 조건이 좋은데도 불구하고 금액이 지금 안산보다는 한 2천만 원 정도 싼 편이니까, 그래도 이제, 그래도 발전이 있는 시흥시니까, 우리 그 시흥 택시 하시는 분 긍정을 갖고 이렇게 하시면 앞으로 좋은 결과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뭐 인구가 좀 늘어나고 그러면 수입도 많아지고 그러면 또 난방값도 좀 올라가고 이러면은 얼마나 힘차고 좋겠습니까? 자, 앞으로 이런 걸 기대하시면서 힘차게 그리고 안전하게, 요새 장마철이라 진짜 너무 힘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그리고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거지만, 하차할 때 손님이 내리고 한 10초 정도만 여유를 가지고 출발하면 아무 이상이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뭉캉 소리가 나자마자 이렇게 출발하게 되면 큰 사고로다가 이어질 수가 있으니까요. 이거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그런 사고들이 상당히 많아요, 택시기사들이. 그렇기 때문에 불이익 당하지 않도록 항상 좌우 살피고 손님이 내리면 10초 있다 기다렸다가 확실할 때 출발한다는 거, 요거만 꼭 기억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불범TV는 오늘 여기서 수입도 공개했고 여기서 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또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은 뭐다, 구독은 공짜다, 공짜는 뭐다, 구독이다. 안녕히 계세요. 불범TV였습니다. 노래 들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나 초등학생 때 나의 꿈은 대통령. 나 중학생일 때에 놀기에만 바빴지. 고등학생이 되어보니 점점 더 고민이 많아져. 내 진로는 어디에? 자신의 길을 찾아 떠나가는 자랑스러운 나의 친구들. 세상의 문을 두드려 보자. Don't give up the fight.
Don't give up the fight. Don't give up, don't never cry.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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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모든 사람들이 내게 말해, 너는 할 수 있다고. 좀만 더 힘을 내보자. 웃음꽃이 피는 날이 올 거야. 높은 장벽을 넘어서 보자. Don't give up the fight. Don't give up the fight. Don't give up, don't never cry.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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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Don't give up the fight. Don't give up the fight. Don't give up, don't never cry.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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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Don't give up the fight. Don't give up the fight. Don't give up, don't never cry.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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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